박한솔 선수와 박수호 선수의 첫 번째 경기가 아닌 두 번째 경기가 시작됐어요. 지금 다양하게 많은 선수들이 한꺼번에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이 경기 저 경기 쫓아다니면서 중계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확실히 황규석 선수의 멋진 경기를 보고 났고, 이제는 박한솔 선수와 박수호 선수의 준준결승 경기. 첫 번째 경기 양상이 어떤 식으로 펼쳐졌는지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충분히 뭐 좋은 모습들 보여줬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자, 두 번째 경기에서 박한솔 선수가 좀 집중을 해서 승리를 거두면 세 번째 경기까지 갈 수 있고, 아니면 박수호 선수가 또 한 번의 승리를 거두게 되면 바로 준결승전 김도욱 선수와 경기를 준비하게 됩니다. 아, 탐사정, 자, 그리고 관문 인공제어소. 아, 박한솔 선수는 탐사정 이용해서 계속 앞마당 멀티 견제를 해주고 있어요. 대부분 이 분 십 초에서 이 분 십오 초 사이에 저글링을 찍기 때문에 강민수, 아니, 박한솔 선수처럼 이렇게 탐사정을 바로 뒤쪽으로 빼주면서 이후에 사도 견제를 가는 대부분의 프로토스 선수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야, 박한솔 선수가 근래에는 저그전에서 대부분 관문 중심의 유닛으로 게임을 끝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오늘 오, 자, 오늘 박수호 선수를 상대로도 일단은 관문 중심의 유닛 조합을 갖추려고 하고 있어요. 자, 황혼의회 올라가고 있고, 그런데 로봇공학 시설이 없는 상태에서 황혼의회거든요. 자, 이러면 관문 늘리고 타이밍을 한번 잡아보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자, 공명파열포 업그레이드. 자, 두 번째 관문 준비됩니다. 그냥 육관문 찍어서 걸어서 가겠다는 생각인가요? 어, 자, 수정탑. 자, 박한솔 선수의 의도가 조금 궁금하긴 한데요. 자, 관문이 그렇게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도 아니고, 자, 추적자.
야, 관문 세 번째 관문 막 어마어마하게 늘려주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자, 네 번, 세 번째 연결체 가져가는 척 하면서 페이크 넣어줄 것 같은데, 자, 수정탑과 연결체, 자, 파수기 준비, 자, 보호막 충전소. 자, 이러면 뭐 관문 늘리면서 경기 운영하는 것보다는 일단 공명파열포 업그레이드 되고, 자, 초반 사도로 그냥 압박 정도? 피해를 준다는 개념인 것 같은데요. 자, 세 번째 연결체도 거의 완성이 돼가고 있는 상황. 자, 재련소 준비하면서 공일업 준비를 하려고 하나요? 자, 공명파열포 업그레이드는 끝이 났습니다. 자, 관문 계속 늘어나고요. 자, 이후에는 로봇공학 시설, 박한솔. 아, 박수호 선수가 근데 바퀴를 찍어주고 있거든요. 자, 점멸 준비하면서 추적자 타이밍 앞당기려고 합니다. 자, 박한솔 선수도 사도의 공명파열포 업그레이드 끝이 났고, 자, 사도 한 번 더 짜내서 그냥 압박 용도로 활용을 할 것 같고, 이후에는 추적자 생산하면서 타이밍을 잡고 나갈 생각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아, 사도 오히려 계속 자, 병력들의 발을 묶어주려고 합니다. 자, 바퀴의 존재를 확인했던 박한솔 선수 급한 대로 광자포, 그리고 뒤쪽에는 보호막 충전소 지어주면서 버틸 생각. 자, 여왕과 함께 올라오고 있습니다. 박수호 선수. 자, 이거 추적자가 더 많이 찍혀 있어야 수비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역장 계속 눈치 보기 작전. 어, 계속 역장 한 기, 한 번씩만 활용을 해주고 있어요. 자, 뒤쪽에 광자포 완성되는데 성공을 합니다. 자, 근데 저글링 뒤쪽으로 돌리는 모습. 자, 역장. 어, 정면 쪽. 자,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자, 병력들 뒤쪽으로 보내기에도 좀 애매하긴 해요. 자, 역장. 어, 상계 잘해주고 있고요. 박한솔 버팁니다. 버텨요. 어, 뒤쪽에 저글링. 자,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는데요. 자, 슈퍼 배터리, 슈퍼 배터리.
자, 슈퍼 배터리가 자, 버텨줘야 됩니다. 어, 버텼습니다. 자, 버텼어요. 박한솔. 자, 불멸자도 나왔고요. 자, 이제는 추적자를 좀 더 확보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겠죠. 자, 급한 대로 자, 파수기로 역장 계속 치면서 좁은 지형에서 또 한번 수비를 하려고 하고 있고, 자, 역장. 야, 정말 잘 싸먹었습니다. 자, 뒤쪽에 병력들 계속 달려오지만, 아, 지지! 야, 박한솔 선수 결국에는 박수호 선수의 공격 막아내면서 일 대 일 동점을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자, 현재 스코어 일 대 일. 자, 김도욱 선수와 경기를 펼칠 준결승전 진출 선수는 박한솔 선수일지 박수호 선수일지. 아, 일 대 일 균형을 맞춘 양 선수. 자, 경기 준비 완료됐습니다. 박한솔 선수와 박수호 선수의 세 번째 전장 자가나타입니다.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고고싱. 이에스엘 오픈컵 육십칠 회차 한국 서버 경기, 자, 박한솔 선수와 박수호 선수의 준준결승 경기가 계속 지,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의 승자는 김도욱 선수와 준결승전을 치르게 되는데요. 자, 현재까지는 일 대 일로 균형을 이뤘고, 자, 박한솔 선수의 딱 그 아슬아슬하게 슈퍼배터리가 일을 내면서 자, 결국에는 수비를 해내는 데까지 성공을 했어요. 자, 관문, 자, 탐사정. 자, 이번에도 앞마당 멀티 견제를 해주려고 합니다.
아, 박수호 선수가 워낙 타이밍 잡고 뭐 베케트 인더스트리어 스트리즈가 동선이 좀 짧기 때문에 한번 각 잡고 들어갔던 공격인데, 박수호 선수가 역장을 정말 효율적으로 잘 사용하면서 시간을 잘 끌어줬었죠. 자, 이후에는 광자포와 보호막 충전소 완성을 시켰었고, 자, 결국엔 자, 박수호 선수의 몰아치는 병력 막아냈습니다. 근데 슈퍼 배터리가 만약에 좀 잘못 사용이 됐다거나 이랬으면 자, 진짜 못 막았거든요. 박한솔 선수가 잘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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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참아서 마지막에 딱 덮치는 타이밍에 활용해줬던 게 주요했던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부화장의 존재, 세 번째, 아니, 세 번째 멀티 쪽의 부화장의 존재를 확인하고 차분하게 경기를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 이번에는 로공, 아니 로공이 아니라 우관 플레이를 준비하지 않을까. 자, 맵도 맵이고 좀 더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하기에는 우관 플레이가 좀 더 낫기는 한데, 어, 박한솔 우주관문 짓습니다. 이런 게 판짝인 거죠. 어떤 경기에서는 황혼의회를 준비하고, 자, 어떤 경기에서는 우관을 준비함으로써 타이밍을 계속 뺏고 있습니다. 어, 저글링, 자, 마찬가지로 저글링 네 기까지 정도만, 어, 여섯 기까지 생산을 했네요. 자, 두 번째 관문 짓고, 자, 세 번째 연결체를 지어줄 텐데, 세 번째 연결체 지어준 이후에 박한솔 선수의 선택이 굉장히 궁금한데요. 관문 뭐 혹은 우주관문을 하나 더 지어주면서 공허 포격기 생산, 뭐 황금함대 조합을 갖추려는 움직임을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황혼의회와 재련소 지어주면서 관문 중심 유닛으로 조합을 갖출 수도 있어요. 야, 근데 근래 박한솔 선수의 경기를 보면 황금함대를 갖추기보다는 관문 중심의 추적자 타이밍 앞당기면서 경기를 끝내는 그런 경기를 많이 선호하고 있거든요. 자, 공허 포격기 준비하지 않고 두 번째 예언자까지 준비를 합니다. 자, 세 번째 연결체 지어주고 있고요. 자, 박한솔 선수는 이쪽에 저글링 있는 걸 몰라요. 자, 세 번째 멀티 타이밍 확실하게 계산하고 박한솔, 자, 박수호 선수는 일단 뒤쪽으로 빠집니다.
자, 박수호 선수 바퀴속을 타이밍 앞당겼고, 아, 이러면 앞마당 쪽에 일벌레 어느 정도 최적화 시켜준 이후에 타이밍 잡고 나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벌레 여섯 기? 어, 많이 잡힙니다. 자, 일곱 기. 자, 그러면서 예언자는 뒤쪽으로 빠지고, 자, 저글링의 개체수는 열네 기가 앞마당 쪽 배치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자, 예언자로 일벌레 조금 커팅 해줬고, 자, 박한솔 선수 이제 세 번째 멀티 안정적으로 가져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 탐사정. 자, 잘 지켜냅니다, 박한솔. 자, 박수호 선수도 아예 뭐 바퀴 올인을 준비하는 것 같진 않아요. 현재까지 여왕이 여섯 개밖에 보유되어 있지 않고 번식지를 준비하지만 오, 일벌레 또 잡힙니다. 자, 번식지 준비. 자, 박한솔 선수 관문을 쭉쭉 늘리면서 팔 관문 갖추려고 하는데요. 자, 차원 분광기도 준비가 되고요. 타이밍 자체가 굉장히 빠릅니다. 자, 박수호 선수는 게임을 길게 보고 있는데 진화장에서는 근접거리 공격력 일 단계 연구, 그리고 맹독충 둥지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자, 박한솔. 자, 팔 관문에서 뿜어져 나오는 병력이, 자, 타이밍이 지금 굉장히 앞당기면서 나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박수호 선수가 수비하는 게 쉽진 않아 보이거든요. 어, 박수호 수비 병력이 거의 없습니다. 자, 저글링 열세 개와 여왕 여섯 개, 그리고 자, 바퀴. 자, 바퀴도 없는데요. 자, 뒤쪽에 추가 소환. 자, 역장. 자, 뒤쪽으로 빠지면서. 자, 박한솔. 자, 광전사까지 나옵니다. 오, 자, 그래도 아슬아슬하게, 자, 괴멸충 나오면서 막아내고 있어요. 어, 박한솔. 아, 인구수가 막혔는데요, 박한솔. 아, 이거 인구수가 막히는 최악의 실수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자, 타이밍을 앞당기는 공격인데, 자, 이렇게 인구수가, 인구수 트러블에 걸려버리면, 아, 자원은 있는데 병력 생산을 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아, 이거, 자, 어떻게 보면 최적의 타이밍이었다고 생각이 드는데, 아, 인구수가 이제야 뚫립니다. 아, 박한솔 선수도 지금 카메라가 안 켜져 있어서 그렇지, 만약에 카메라 켜져 있었으면 한숨 쉬거나 아니면 이렇게 책상을 때리는, 어, 샷건이 나왔을 수도 있을 정도의 상황이거든요.
자, 저글링과 맹독충, 괴멸충. 자, 박수호 선수는 다행인 게 박수, 박한솔 선수의 실수가 좀 나왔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수비를 해줄 수 있었던 모습이죠. 아, 박한솔. 자, 관문 늘리면서 십 관문까지. 자, 네 번째 멀티는 지어주지 않고 있습니다. 자, 전멸 추적자 연구. 자, 이제는 병력 생산에 계속 집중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어, 뒤쪽에 우주관문과 함대신호소. 어? 어, 네 번째 연결체 가져갑니다. 이거 박한솔 선수도 좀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냥 관문 늘리면서 추적자 짜내고 다시 한번 타이밍 잡고 들어가느냐, 아니면 그냥 네 번째 연결체 지어주면서 후반으로 넘어가느냐를 좀 고민했던 것 같은데, 우관 지어주면서 네 번째 연결체도 짓고 수비적으로 버티기로 들어갑니다. 추적자의 개체수가 많다는 걸 확인하면 박수호 선수도 치고 올라가기가 좀 부담스럽긴 하거든요. 자, 계시로 상대방의 병력의 규모 체크하고, 자, 박한솔, 자, 팔가스 가져가면서 함대 신호소의 요 우주관문에서 우주모함을 생산하려고 하고 있죠. 자, 깜짝 우모 준비이기 때문에 자, 박수호 선수가 정찰을 꼼꼼하게 하, 하지 않으면 아, 피해가 굉장히 클 수 있어요. 아예 생각지도 못할 수 있는 병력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 저글링과 맹독충, 오히려 박한솔 선수보다는 박수호 선수가 먼저 선제 공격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 맹독충. 자, 들어갑니다. 탐사정, 탐사정! 고! 자, 이러면서 정면! 아, 전술적인 움직임. 자, 파수기 역장 쳐주고요. 자, 하지만 네 번째 연결체를 지키면서 막았어야 되는데, 자, 막아내지 못합니다. 그나마 탐사정의 개체수가 많이 줄지 않았다는 점이 박한솔 선수 입장에서는 위안을 삼을 수 있는 상황인 거고, 자, 다시 한번 준비합니다. 자, 우주모함 한 개 나왔고, 두 번째 우주모함도 나오기 직전의 상황. 자, 우주모함을 계속 찍어주면서 오히려 박수호 선수는 계속 지상병력 중심의 병력 조합을 해주고 있는데 오, 독이 될 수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자, 꾸준히 예언자 한 기.
자, 계속 계시나 뭐 들어가서 일벌레 잡아주는 그런 플레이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멀티 활성화를 계속 못 시켜주면서 타이밍을 뺏어주고 있는 박한솔. 어? 자, 예언자, 예언자, 오, 드라이빙. 자, 그리고 안쪽으로 감시군주 들어와서 우주모함의 존재를 확인하게 됩니다. 자, 이러면 타락기 준비를 할 수 있겠죠. 박수호 선수 아예 거대 둥지탑 준비하면서 무리군주까지 준비하려고 했는데, 어, 들어갑니다. 자, 앞전멸. 자, 그리고 파수기 역장. 어, 역장 기똥차게 잘 쳐주는데요. 자, 박한솔 버틴 만큼 버티고 있습니다. 인구수 이백 거의 다 채웠고. 자, 어, 박수호. 아, 박수호 선수가 근데 누적 자원이 없기 때문에 지상병력 만약에 순식간에 녹아버리면 박한솔 선수의 병력을 막아내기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아, 예언자. 아, 타락기를 계속 찍어주고 있습니다. 박수호 선수도. 야, 지상병력에 만약에 추적자가 꽤 많이 살아남아 버리면, 야, 박수호 선수 진짜 이거 타락기 그냥 응원하는 꼴이 될 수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야, 움직임 조심히, 교전은 최대한 비슷하게 싸워줘야 됩니다. 어, 박수호 그리고 박한솔 선수 맹독충 고! 어, 탐사정 양쪽으로 들어가서 자, 열아홉 개의 탐사정을 녹여버렸고요. 맹독충이. 자, 우주모함 쌓여가고 있긴 하지만 여섯 개가 쌓였습니다. 자, 한방 싸움 정말 중요한 상황. 자, 타락기도 많이 보유되어 있고, 자, 박한솔. 자, 이거 컨트롤하기 쉽진 않아 보이는데 역장을 얼마나 잘 칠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자, 타락기가 있기 때문에 집정관까지 합류를 해주고 있고요. 자, 들어오는데, 어, 자, 병력들이 조금씩 잘리고 있는 박수호 선수. 자, 들어갑니다. 박수호. 자, 역장. 자, 정지장 쏘물 제대로 들어갔고요. 아, 박수호. 자, 이거 중요합니다. 자, 지상병력. 자, 우주모함은 순식간에 정리를 해주는데 성공을 했는데 지상병력을 밀어내지 못했어요. 자, 맹독충. 자, 좀 있으면 풀립니다. 자, 집정관으로 몸빵해주고, 자, 뒤쪽에 추가 병력들 합류하고 있는 박한솔.
자, 타락귀 위쪽에서 계속 응원해주고 있는 상황. 아, 근데 이거 결국에는 박수호 선수가 누적 자원으로 이백 병력 찍어내면서 자, 버티는 느낌인데요. 자, 광전사 다섯 시 쪽 공략에 나서려고 하고요. 자, 저글링. 자, 박한솔, 박한솔. 자, 맹독충 추적자를 녹여줘야 됩니다. 박수호 선수. 고! 아, 이거. 자, 그래도, 자, 울트라리스크. 어, 울트라리스크 오히려 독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마지막. 자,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자, 저글링으로 열두 시 멀티를 밀어냈습니다. 자, 박한솔. 자, 뒤쪽으로 빠지면서, 자, 집정관. 아, 녹아요, 녹아요. 야, 녹아버립니다. 박한솔. 힘이 쫙 빠지는데요. 아, 이거 멀티가 있다고 하더라도 조합을, 다음과 같은 조합을 다시 한번 갖추기는 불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힘든 싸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박수호 선수. 자, 이제는 무리군주 준비. 오, 근데 자, 무리군주 준비하면 요 우주모함이 또 재미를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타락귀가 없거든요. 자, 열두 시 쪽에 연결체 다시 한번 재건을 해주고 있는 박한솔 선수. 자, 저글링과 바퀴 괴멸충은 열한 시 쪽으로 계속 병력들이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데, 우주모함이 나온 상태인데 타락귀가 없이 무리군주만 있어요. 아, 그래도 병력의 양이 워낙 차이가 많이 나고 있어서 박한솔 선수 이거 공격 들어가면 지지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우주모함. 자, 담즙도 맞아버렸고요. 아, 어려워 보이는데요, 박한솔. 자, 박수호. 자, 게임 종결시키러 들어갑니다. 자, 저글링 맹독충 바퀴 치즈. 박수호 선수가 박한솔 선수에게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고 준결승전 진출에 성공합니다.